일곱, 여덟, 여섯, 일곱, 여덟.
로또 광고하고 겹쳐갖고 아쉽습니다.
네, 몇 번이고요.
아, 저희가 이제 또 연달아서 두 판을 지다 보니까 어, 조금 이제 상처를 입었습니다.
음, 이렇게 좀 텐, 네, 텐션을 올려야죠.
그래서 밖에 지금 엄청 추운데 동네 한 바퀴를 돌고 왔습니다.
음. 자, 좀 심기일전해서 소목고요.
예. 네. 지금 그 저 참여 인원 중에 서율 정윤이라는 사람이 들어와 있어요.
음, 아무래도 두 아이 아빠 이제 가능성이 높죠.
이거나 아니면은 이제 그 아이일 수도 있어요. 우리 정윤이를 위해서 꼭 이번 <laughs> 바둑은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는 소목을 두어왔고요.
네.
한 칸 굳혀서 더 볼게요.
오.
한 칸 미구침.
저 한 칸 두는 수도 요즘에 어, 아주 자주 나오는 그런 포진입니다.
그렇습니다. 예. 제가 상당히 좋아하는 굳힘이에요.
네. 이제 저 수는 이제 굳힌 쪽으로 이제 붙여서 두는 또 정석이 있죠.
음, 상대도, 예, 굳힘으로 맞대응했네요.
인공지능 정석이.
음, 그렇습니다.
아주 트렌디하게 바둑이 진행되고 있어요.
이쪽으로 붙여서 약간 백을 견제하면서 굳힘으로.
저는 저 날일자 화점에서 날일자 굳힘이 좋은가 싶었는데 제가 또 실전에서 당해보니까 은근하더라고요. 좋아요, 저수.
근데 뭐 나쁜 수는 아닙니다. 상당히 많이 두어집니다.
진짜 좋은 수예요. 그 소목에서 날일자 걸친 거보다 저는 더 좋은 것 같아요.
음.
갈라쳐 왔습니다.
보통은 가운데를 갈라치는데, 왜냐면 양쪽으로 딱 가운데로 두 칸 벌릴 여유가 있으니까 이렇게 갈라치면 이쪽으로 다가와서
그쵸. 네. 네. 달리나요? 어떻게 그냥 두 칸 둘까요?
음, 두 칸 벌리면은 뭐 이런 식으로 붙여가지고 둘 수도 있고요.
네. 네. 달릴까요?
달릴 수도 있습니다.
네.
음, 처진 날일자라고 해서
예. 저는 이런 점에서 좀 많이 달리거든요.
음, 달리면은 그때 받으면 여기 둔다는 뜻이고요.
어, 달리는 걸 좋아해서. 그쵸.
그냥 벌렸습니다.
충분히 둘 수 있다.
네. 여기서는 기본적으로 두 가지가 있어요. 이렇게 붙여가지고 공격을 하느냐, 처진 날일자를 두느냐, 두 가지가 있는데
네. 음. 음. 일감은 붙이는 건데,
음, 둘 다 비슷합니다.
네.
일단 붙여서
올라서겠죠?
네, 올랐을 때 많이 쓰이는 수법을 한번 더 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를 붙여서 조이겠습니다.
음.
백은 여기 는 한 수예요. 여기 호구자리 맞으면 너무 아프죠.
그쵸. 네.
예, 그때 여기를 붙여서
뭔가 좀 백을 좀 압박하면서 모양도 지키는 거죠?
음, 그렇습니다.
네.
이쪽 젖히면 일로 아래로 뻗어서요. 이 백을 중복을 만드는 의미가 있습니다.
맞아요.
네, 젖히고 뻗어서 이쪽에 뻗는 수는 이쪽을 붙여가지고 또 맞고 단수치고 이어서 완전히 짜부짜부 됐죠.
오, 계속 똘똘 뭉치네요. 아, 짜부짜부요?
그렇죠.
<laughs>
근데 그렇다고 여기를 손 빼자니 젖힘수가 아픕니다.
네. 그래서 가볍게 한 칸 뛰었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우선 이제 끊으면은 이제 어떻게 되겠다는 소리죠?
그죠. 이제 끊고 잡을 때 치는 수가 일감입니다.
그렇죠.
나쁘지 않아 보여요. 겨냥하겠습니다.
패로 버티겠다는 소리는 아니겠죠?
끊고 이렇게요.
아니, 아니요. 그 밑으로 잡고 단수 쳤을 때.
음, 돌려쳐서 어, 일단 근데 약점이 많아서 예, 둘 수 있습니다.
예. 맞아요.
아마 때릴 것 같아요. 때리고 이렇게 두 자를 둬서 변신한다거나 뭐 이렇게 둘 것 같습니다.
음. 음.
오, 자, 이 수는 제가 예상하건대 막으면 삼, 삼을 침입하겠다. 네, 이런 뜻입니다.
저 먼저, 먼저 저기부터 물어보겠다.
예, 이쪽이 좀 쉽지 않으니까 된 것 같고, 자, 여기서는 막으면 삼, 삼 파는 게 어, 가능한 수법이고요.
네. 저수 자체는 일단 악수는 아니죠.
음, 그렇죠.
네.
막고 삼, 삼 들어왔을 때 이렇게 있는 수는 끊어서 축이 백이 유리합니다. 그래서 일로 잇고 젖혔을 때 젖혀서 두는 변화를 한번 읽어야 될 것 같아요.
네. 저희가 이렇게 말로 설명했지만, 어, 뭐 한번 바둑 끝나고 한번 복귀를 해볼 수도 있는 거니까.
네, 일단은 손 빼는 건 너무 크고요.
과연, 네. 그쵸. 뚫리는 게 너무 크죠.
네, 받아야겠습니다. 우선 들어왔을 때가 문제인데요.
보통은 이제 그냥 있는 수인데.
들어오면 이어야 될 것 같아요.
네.
잇고 젖혔을 때 젖혀서 끊어 먹으면 이쪽 끊고 뻗어서 두면 되고요.
그쵸. 네네.
자, 잇겠습니다.
젖히겠죠? 그죠. 삼삼 쪽에서 백은 삼삼 쪽에서 어떻게 두느냐에 따라서 저희가 끊어온 수에 대해서 대응을 할 것 같아요. 일단, 음,
아, 이래놓고 지금 친다. 쭉 뚫었을 때 이 교환이 득이란 뜻입니다.
음,
그래도 흑은 기세상 뚫어야 되고요.
그쵸. 따겠죠?
따고 넣을 때 젖힌다. 음.
글쎄, 뭐 백도 이제 득을 봤다고는 하지만 흑도 그렇게 불만이 없는 진행인 것 같아요.
네, 이쪽 두 텀을 얻었기 때문에 젖혔을 때가 문제예요.
예.
젖힐 때 조금 이렇게 이 웅크리고 참아서 먹어야 되는지, 아니면 손 빼고 이쪽으로 걸쳐야 되는지. 그렇습니다. 근데 여기 백이 밑으로 뻗는 게 상당히 큰 자리긴 해요.
엄청 크죠?
네. 갈등인데,
그렇다고 저길 젖히고 단수치고 잇고 후수로 막는 건 좀 어떤가요?
음, 두텁긴 한데 부족이 될 가능성이 높아요.
예. 맞아요.
그래서 네, 좀 느슨한 것 같아서 손을 빼겠습니다.
너무 느리죠?
손 빼고 요즘 많이 나오는 여기 붙이는 수 한번 롱스타진 백목자 붙임에서 상당히 많이 두어지죠.
음, 좋은 수네요. 예.
받으면 젖히겠다는 뜻입니다.
네.
일로 젖히면 젖혀서 두는 게 있고요.
음.
이것도 모르시는 시청자분들이 있으니까 또 보셔서 또 알아두시면 써먹을 수가 있겠죠.
네. 수순을 잘 보시고 잘 기억해 놨다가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백은 아마 여기 끊고 이을 겁니다.
네.
끊고 이을 거고, 여기서 흑이 이 귀를 살리는 게 아니라 이쪽 치고 쳐서 두는 정석이 있습니다.
그렇죠. 네. 버림돌을 이용해서 모양을 정비하겠다.
예.
아, 이런 뜻인 것 같아요. 단수 치고 나가겠죠?
끊고, 네, 이게 행마법입니다.
네. 굉장히 신중합니다. 당연한 자리에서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후의 변화를 좀 검토하고 있고,
네. 여기서 백이 나가게 되면 두 점을 주는 건 아니죠?
네, 너무 크죠. 이거 나가야 됩니다.
네.
나가고 여기 먹을 텐데, 먹을 때는 이쪽 젖혀서 두는 게 좋아요.
이렇게 정석이 일, 일단락이 되면 이제 그 주위의 배석 상황을 봐야 되는데 어떤가요? 지금은?
지금은 정석이 어떻게 되냐면 젖히고 단수 치고 젖혀서 실리를 주고 좌변을 두텁게 얻게 되는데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네. 음. 그냥 땄네요. 예.
그냥 따는 수는 처음 보는데 일단 밀어서 두면 될 것 같아요.
약간 환원 비슷하게 되겠네요.
네,
수순이 좀 바뀌었을 뿐이지. 여기서 좀 수순을 비틀었는데 그냥 잇거나 하는 수는 좀 좋지 않았나요?
있는 수는 먹어서 또 후수기 때문에 치는 수를 엿보겠습니다.
네. 음. 음. 알겠습니다. 백이 좀 고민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지금 여기를 나갈지 젖힐지 했던 것 같고, 이쪽 젖혀서 두고요.
네. 이렇게 되면은 네, 결국엔 수순이 조금은 바뀌긴 했지만 결국엔 다시 돌아오는 거죠.
네네, 치고 이을 거고요. 쳐서 축이 당장은 흑이 좋기 때문에 여기에 세력을 쌓으면 또 여기 두터움과 또 잘 호응이 될 수가 있죠.
그렇죠. 사실 백 입장에서는 저 상변에 저렇게 뒀기 때문에 뭔가 좀 상변 쪽의 발전성을 봐야 되는데 지금은 그 발전성이 그렇게 좋진 않은 것 같아요. 어떻게 보십니까?
그렇습니다. 여기 흑도 나와 있기 때문에 큰 집을 기대하기는 어렵죠.
네.
이래놓고 아마 이쪽 하변을 벌려서 총머리를 쓸 것 같습니다.
축을 이용해서 하변 쪽에 두 번을 주겠다.
네.
어, 그쪽으로.
자, 당장에 이렇게 축이 되나요? 당장이 됩니다.
아, 구단들도 그렇게 <laughs> 커서로 축을 보는군요.
아유, 그죠.
<laughs>
일단은 젖히면 어, 축이 안 되기 때문에 젖히고요. 백은 아마 여기 젖힐 것 같아요.
네.
음.
이 장면에서 한 수 한 수 잘 둬야 됩니다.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왜냐면 축관계가 있기 때문에. 예.
축이 불내적으로 나감 당하면은 순식간에 이 두 개 찍히기 때문에 안 됩니다.
네. 곤란해져요. 조선이죠.
솔직하게 이거 나가는 수 엿본 단수인데 볼게요.
예. 어, 또 커서로.
여기를 밀 수가 있는지 없는지. 밀면은 바로 나가서 어, 안 될 것 같고, 일단 여기를 받아야 됩니다.
그렇네요.
그냥 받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중앙쪽으로 받을 수도 있어요.
예.
예.
조선이 이제 일장일단이 있죠. 그냥 따내는 수와.
그렇죠. 좀 중앙에 힘을 쏟는 수고요. 이 그냥 막아만 준다면 이어서 불만이
백은 이제 뭐
하나, 둘,
없는데 여기를 끊어왔을 때가, 아, 중앙을 젖힙니다.
아예
음, 이어야겠고요.
참 이 바둑이 이런 축관계도 있다 보니까 참 어려운 것 같아요.
음, 축에 대한 둘러싼 그 변화가 뭐 어려우면서도 재밌죠?
예.
또.
어떻게 될까요? 붙이, 붙이려나요?
하나,
어, 붙이네요.
음, 좋습니다.
오히려 저 우변에 저 붙여놓은 돌이 공격을 하겠다.
그렇습니다. 일단 여기서 끼워 이어서 한층 잡는 수는 제일 하책이에요.
음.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백의 의도고, 음, 끊는 수가 일감입니다. 끊는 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판단이 안 되는데
일단 저 젖히는 수는 어땠나요?
끊어야 될까요? 치는 수는 여기 이어서, 이어서 흑이 늘 때 이쪽도 선수 막혀가지고 별로 안 좋다고 봤거든요.
음, 일단은 백은 밀겠죠?
하나, 둘,
어, 또 흑이 치열하게 끊어갔습니다.
밀고,
하나 젖히겠나요? 예.
네, 이건 뭐 늘어줘서 받는 자리고, 이게 저침 당한, 예, 집으로 좀 많이 당했기 때문에
젖히고 한 칸, 예.
하나, 둘,
공격을 잘 해야 됩니다.
젖히고 받으면 한 칸 띄어서 나가겠죠?
젖힐 것 같아요.
아, 오케이.
젖히고 뛸 때 호구 둘 것 같아요. 이거 한 칸 뛰면 여기 호구 자리 급소이기 때문에, 네,
음, 너무 좋다. 그쵸?
하나, 둘,
젖히고 이 두 점을 좀 버리는 방향으로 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 우변의 돌을 어떻게 공략을 해보겠다.
그렇죠?
상대방도 바둑을 잘 두네요. 역시.
하나, 둘,
잘 둡니다.
음, 여기까지.
자, 집으로 상당히 큽니다.
하나, 둘,
막아야 돼요.
방금 하, 하나 끊어보는 걸 좀 생각하셨나요?
저 근데 끊는 거는 늘어서 잡아주면 뭔가 악수 같아서 다음에 저는 이쪽 치고 안형을 파괴하는 수를 노리고 있거든요.
예. 음, 그쵸.
치고 이을 또 뻗어서.
하나, 둘,
유력한 수네요. 아, 역시 그래도, 오.
아우, 상대방 상당히 냉정합니다.
근데 저거는 저 두 점을 주고
예.
하나, 둘, 셋,
지금 끊어서
타이,
최대한 좀 세력을 쌓아가겠습니다.
타이트하게 오히려 싸움을 이용해서 흑의 그런 타개를 하겠다.
그렇죠.
음.
하나,
늘고 밀면 또 뻗어서.
어, 이렇게 되면 흑이 뭐 불만 없을 것 같아요. 그쵸?
그렇죠.
음.
얘가 연결 형태가 되면서 세력이 깊어지기 때문에 그렇다고 백이 또 집이 아주 많은 것도 아닙니다.
네, 맞아요.
하나, 둘,
어, 그거까지, 네.
다음에 이쪽 치고 젖혀서 백을 또 몰아가는 수도 있습니다.
어, 추궁하는 수가 있군요.
네.
백은 이제 저 두 점을 버리진 않겠죠?
하나, 둘, 셋,
살려 나올 겁니다. 밀거나 막거나 해서 살려 나올 거고, 여기서 행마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행마가
받으면 나와서 끊는다는 느낌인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어야 될까요? 모양이 좀 안 좋긴 한데
두면은 한 칸 뛸 것 같은데.
아홉,
한 칸이, 한 칸이 뭐 둘 수 있는데 쳐서 쌍짜리 급수하면 백이 행마가 좀 꼬일 수 있죠.
네.
이것도 잘 일로 뛰면 나 끊는 게 되죠.
하나, 둘, 셋,
그쵸.
음, 잘 돼야 됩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 저렇게 있는 수 이어보니까 백도 좀 어렵습니다.
두 번 남았습니다.
네, 한번 처음에 썼고
예. 일단 빠지는 건 안 되죠.
빠질 수도 있어요.
예.
빠지면 제가 어, 뛰네요.
어, 이거는 뭐, 또 호구로 둘 것 같고요.
치는 게 일감이고 이쪽 뻗으면은 끼워서 안 되죠?
예.
공격입니다. 호구 치거나 뻗거나.
호구 치면 찝죠.
그렇죠. 호구 치면 찝는 수가 있습니다.
음. 음.
하나, 둘,
단수를 칠 때 돌려치고 쳐서 이쪽이 수상전인데
음.
수를 좀 봐야 됩니다.
평소 같아서는 이런 모양에서는 찝는 게 맞는데 지금 귀에 사활도 걸려있기 때문에.
될 것 같아요. 이거
예.
하나, 둘, 셋, 넷,
찝고 여기서 잇는다면은 뭐 그냥 띄어서 두면 되고요.
귀여워.
이 먹을 때 먹여쳐서 이렇게 쪼여 붙이고 끊는 수가 지금 가능하거든요.
어, 그렇게 되면은 오히려 흑이 죽더라도 바꿔치기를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음, 결행합니다.
자, 저는 이거 안 할 수가 없고요. 이게 한, 어, 따고 치고 있고 칠 때 여기 뛰는 수는 찔러서 백이 안 돼요.
그렇죠.
음, 그래서 백이 여기 밀어야 되는데 막아서 흑이 좀 유리한 싸움 같거든요.
하나,
제가 봤을 때.
일단은 저기 뒀을 때 여기서 변신하지는 못하겠죠?
아, 이거 너무 수덥습니다.
그렇죠.
예, 이거는 말이 안 되고 무조건 잇고 봐야 됩니다.
이으면 단수 치고 그쵸. 나, 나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나, 둘,
나가고. 자, 이래놓고 손을 뺍니까?
그쵸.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게 저 따는 수와 저 눈목자 둔 데 있어서 눈목자 둬갖고 저기가 지금 활용이 됐죠.
네. 글쎄요, 이건 또 여기 끊는 게 있어가지고 그건 없어 보이는데요. 그리고 지금 무엇보다 흑, 흑이 여기 온다면 백이 지금 너무 손해봤죠?
하나, 둘, 셋,
지금 둬야 됩니다. 지금 백이 착각을 했는지 갑자기 여기 뒀고,
네. 백이 일단 저기 젖힌 거는 기분 내고 한 것 같아요.
일단 뛰는 수는 안 되고요.
예.
밀, 미는 수를 봐야 됩니다. 밀고 치고 치는 수는 때리고 먹여쳐서 흑이 유리한 패가 될 것
하나,
그쵸.
같고, 치고 느는 수가 제일 이제
둘, 셋, 넷, 다섯,
음.
만만치 않은데 때리고 막아서
여섯,
네.
수상전입니다.
역시 일단 나왔네요.
뭐 이거 젖히는 것은 치고 잡아서 안 되고요.
네. 한 번 더 늘 것이고요.
음, 늘면 밀어서 이 선을 좀 기지만 얘를 잡으면 되기 때문에
네. 백은 지금 하나, 둘, 세 수네요. 네 수.
하나,
내수입니다.
예.
그래서
둘,
음,
일단은 당장 하나, 둘, 셋, 넷, 다섯. 당장 저 일곱 점을 한 수에 잡, 잡는 수가 없잖아요.
하나, 둘, 셋,
예, 지금 늘, 늘지 젖힐지 고민 중입니다.
예.
넷, 다섯, 여섯,
쳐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저 귀로 손이 돌아가겠나요? 하나 뻗어놓고 가나요?
뻗으면 안 받죠? 막아서 잡힙니다.
그럼 맞고 가겠네요.
하나, 둘, 셋,
뻗을 시간이 없어요. 지금 밀고 둬야 되는데 이게 자체로 상당히 백이 모양이 안 좋기 때문에 얘를 놓고 지금 여기 수상전 할 것 같아요.
예. 음.
밀고 치고 뻗는 게 최선으로 보입니다.
그럼 빅이 나올까요? 어떻게 될까요? 어떻게 될까요?
때리고 막아서 패가 될 것 같아요.
음.
하나, 둘,
음, 반패. 어, 이거는 이제 백이 버린다는 뜻이에요.
거기까지. 음.
지금 여기 막아도 잡았습니다.
네.
근데 막으면 젖히고 젖혀서 버리고 두겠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음. 저도 뭔가 여기 잡기보다는 한 번 더 고를 외칠게요.
한 번 더 고!
그쵸? 이게 끊으면 그때 치고 밀어서 모양이 흑이 좋은 모양이거든요.
네. 일단 어려운 장면이긴 한데, 어, 관전하는 입장에서는 이런 바둑이 재밌습니다.
하나, 둘,
어, 그러면 저는 바둑을 져도 기분 좋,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래요? 바둑 지면은, 예, 바둑 지면 별로 기분 안 좋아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 이건 진심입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시청자들이 즐거우면 그게 최고죠.
네. 또 바둑, 이 바둑 지면 또 동네 한 바퀴 돌고 와야 돼요.
하나, 둘,
음, 그렇습니다.
네.
자, 일단 치고 밀어서 백이 는다면 그때 또 뻗고 잡으면 너무 잘 됐기 때문에 뭐 여기 치나요?
그쵸.
다음 수가 좀 안 보이는데 밀고요.
하나, 둘,
아, 이거 민수로 열로 밀었을 수, 미는 수도 있었겠네요.
하나, 둘, 셋,
밀어서 이거 젖히는 수랑 큰 맛보기. 자, 지금 상대가 뭔가 정신을 못 차리는 것 같아요.
그러게요.
좀 이렇게 버리려고 했다가 싸우려고 했다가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은데, 이거 지금 호구로 나오는 게 정수고요.
하나, 둘, 셋, 넷,
나오면 백이 온동네가 급하죠.
일단 백이 저희가 저 하변 쪽에 찝었을 때 저 한 점을 잡은 게 조금 잘못된 선택이 아니지 않았나.
음, 그렇습니다. 자, 지금 백이 여기도 급하고 여기도
하나, 둘,
그쵸.
급하고 여기도 급하고,
어, 이거는 뭐 하나 못질 하나요?
예, 못질하면 잘 됐습니다. 여기는 장문 봉쇄가 안 되고요.
그쵸.
여기도 백이 늘지 않으면 또 나오는 수가 있어요.
그렇다고 우변에 있는 저 이어진 흑돌이 막 시달릴 것 같진 않아요.
여기요.
하나, 둘,
그, 그 위쪽에.
음, 그렇습니다.
우변의 흑돌.
자, 젖히는 거 되죠? 여기 끊더라도 이쪽 째고 나오면은 자세가 좋기 때문에 젖히겠습니다. 지면 젖혀라. 근데 또 경우에 따라서 이런 게 또 끊겨서 뭐 축축 걸릴 수도 있거든요.
맞아요. 이, 맞아요.
조심해서 유의해서 젖혀야 됩니다.
항상 어떤 수라도 어 이거 될 것 같은데 해도 꼭 다시 한번 수를
어,
하나,
읽어보는
그렇죠.
둘, 셋,
습관이 있으면 기력 향상에도 도움이 많이 되겠죠?
네, 지금은 호구 쳐야 되고, 이제는 진짜 나가고 밀어서 얘가 위험하기 때문에 지금 백이 늘거나 따거나 해야 됩니다.
네. 그쵸.
그럼 여기도 제가 선수로 공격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은 흑이 좀 많이 좋지 않나 생각이 들고,
네.
하나,
자, 이것은 약간 어, 기분 좋은 교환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그쵸. 예, 이건 뭐 그냥 가는 길에
하나,
예, 지나가는 게 선수 교환이고, 이건 아마 늘 겁니다.
예.
제가 봤을 때. 늘 때 다음 수를 좀 생각해 놔야 돼요. 일감은 모자.
하나, 둘,
일감은 모자고요. 아, 밉니다. 음, 나가면 어떡하나요?
타이트하게 가서 단수.
나가고 나갈 때 밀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오늘 이번 바둑의 컨셉은 고입니다.
네.
고. 어, 좀 적극적으로 두겠습니다.
어, 뭐, 뭐, 저- 아니 뭐
쫄지 않고. 자, 일단 나,
하나, 둘,
적극적으로 두기보다는 뭐 되는 수가 보이면 둬야죠, 뭘. 예.
그쵸. 호구 치는 수를 먹어쳐서 쪽쪽 쓰거든요. 안 되면 이어야 됩니다.
그쵸. 네.
그때 여기 늘면 장문이에요?
가셨나요?
가신 것 같은데? 이거 잊고 늘 때 쳐야 되는데 잊지 않고 여기 늡니다.
하나, 둘,
자충이네요, 백이.
예, 아, 이건 버리겠다는 뜻이네요.
아, 이거는 근데 사실 끝난 것 같습니다. 예, 이거는 저, 뭐 꽤, 꽤 아주 요석이거든요.
예, 이거, 음, 이것도 잊지도 못해요. 이으면 나갑니다.
예, 그쵸.
아, 나가면 쉬우네요. 이, 어, 있는 게 되긴 하네. 있는 게 되지만 그래도 이건 너무 크죠.
하나,
먹고요.
단수 치겠죠? 단수 치고 저희가 따면 이제, 예.
이것도 지켜야 됩니다.
그럼 또 이제 중앙에 백돌이 붕 뜨게 되죠.
음.
그래서 아마 좌변 쪽은 안 둘 것 같고,
하나, 둘,
이렇게 되니까 뭔가 얘가 좀 빛을 발하고 있네요.
그렇죠. 예. 예, 거기서부터 이제 건들 것 같아요.
사실 이것도 그냥 이어주기보다는 이쪽을 치고 젖히는 수가 있었어요.
하나, 둘, 셋, 넷,
이거 한번 지금 겨냥해 보겠습니다.
음, 저, 저 어차피
다섯,
여기는 어차피 백이 잡혔기 때문에 여기는 수가 안 나고요.
예, 근데 우하귀 쪽은 어, 나중에 뭐 이렇게 찌르고 끊고 해도 무, 어, 맞네요.
찌르면 또 일로 이으면 됩니다. 음, 별 수가 없고요. 여기를 이렇게 젖혀서 막으면 여길 끊을 시간이 없을 거예요, 백이.
하나,
자, 젖히고요. 백이 좀 다 잡히기 때문에.
수상전은 백이, 아니, 흑이 빠르겠죠?
그렇죠.
예.
하나, 둘,
오, 일단 기세상 끊었습니다.
좋습니다.
이건 뭐 막는 한 수인 것 같아요.
자, 막을지 이걸 치고 치중 갈지 고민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 지금 뭐야? 여기를
마지막입니다.
여기를 지금 백이 아니었네요.
하나,
흑이 죽었는데요? 잇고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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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면
패 아닙니까?
마지막입니다. 하나,
흑이 한 수 부족입니다. 지금
하면.
때려서 흑이 한 수 부족이네요.
어, 맞네요.
아, 착각을 했네요.
제가 뭘 읽은지 모르겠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바둑 상당히 꼬이네요. 이쪽을 급소로 해서 새 출발해야죠.
어, 저 친구가 그럼 지금 <laughs> 저걸 다 읽고 끄는 것 같진 않은데.
아홉.
그래도 이거 잡혔다고 포기하기는 이릅니다.
어, 우변 접행률이 상당히 컸네요. 그러니까 저희는 저 백돌이 저길 이어주는 걸 보고 있었는데,
네, 저도 당연히 여기 있는 줄 알았어요.
마지막입니다.
예.
하나,
사활 문제를 좀 더 많이 풀어야겠어요, 저희가.
그렇습니다. 아, 이거 수읽기 공부가 너무 안 돼 있습니다.
예. 네. 또 우리 서사범님은 이제 또 바둑 공부를 안 하신 지 좀 됐잖아요. 그래서 다시 시작하시죠.
음,
마지막입니다.
체력이 되는 한 한번 제가 또
하나,
<laughs> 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또 바둑, 또 바둑 사활 문제는 또 오지게 풀었잖아요. 제가 뭐 이 말, 이런 말이 맞는지 모르겠지만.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자, 오, 두터움을 이용해서 오히려 집으로 만들겠다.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일단 지금 보이는 두터움 빼고 보이는 집만 육십오 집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이요?
예.
마지막입니다. 하나,
흑은 육십 집이 좀 두꺼운데?
예, 제가 지금 굉장히 짜게 봐줬거든요, 백집을.
음,
중앙에 한 집도 안 난다고 봤습니다.
거의 뭐 사실상 끝난 거나 다름이 없군요.